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방 세 칸 아주 급매물 촬영 나왔습니다. 자, 위쪽 위치가 정말 좋은데 이 앞쪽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완벽하게 도보로 이용 가능한 인근에 배치되어 있고요. 거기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 완정 사거리, 완정역까지 도보 십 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합니다. 그쪽으로 생활 편의시설 다 갖춰진 위치다 보니까 조용하고 거주하기에 딱 알맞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빌라 총 여섯 개 동 대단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단지 형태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방 세 개, 욕실 한 개, 실평수 한 열여덟 평, 이, 삼 인 가족 거주하시기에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정말 착하기 때문에 급매물 찾는 분들, 엘리베이터 필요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전실 거울 되어 있습니다. 자, 정면에 중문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프레임이고요. 원도어 형태의 여닫이 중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거실, 그리고 우측에 주방 공간, 이렇게 약간 주거 분리 형태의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집 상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벽지 새 것으로 교체되어 있고요. 싱크대나 뭐 마루, 그리고 아트월, 창호는 교체는 되지 않았지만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넓은 쓰리룸은 아니고요. 적당한 준수한 크기의 쓰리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현재 아트월이 되어 있는 곳과 좌측에 소파 디피 가능한 곳까지의 폭 사이즈가 그래도 넓진 않아서 육십오 인치 티비까지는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좌측의 소파는 삼 인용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바닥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약간 베이지 색상의 강화 마루 되어 있고 거실 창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물 형태 천장으로 간접 조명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거실 크기는 딱 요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동선 좋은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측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그리고 이쪽에도 한 대, 추가로 두 대까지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좌측으로는 삼 구 가스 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볼 정중앙에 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레인지랑 밥솥 같은 경우에는 좌측 안쪽이라든지 우측 쪽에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쪽에 보조 인덕션 들어가 있고, 한 삼 인에서 사 인 정도 식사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될 것 같습니다. 실평수가 약 한 열여덟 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 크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은 그래도 욕실이 없는 대신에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자, 안방은 열두 자에서 열한 자 반 정도 되는 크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실 옆쪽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자, 작은 방 크기는 한 열 자 정도 조금 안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쪽을 드레스룸 또는 서재방으로 하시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삼 번 방 발코니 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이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욕실은 넓게 잘 빠진 모습이고요. 자, 앞쪽부터 변기, 세면대, 그리고 헤드 샤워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환기창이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좌측으로 보시면 거울 수건 수납장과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자, 욕실도 보셨을 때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기 때문에 별도로 손보실 일은 전혀 없는 메인 욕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발코니가 있는 중간방입니다. 아까 작은 방보다는 조금 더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발코니 공간이고요. 이쪽 좌측 끝에서 우측 쪽, 우측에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이쪽으로 배치하시면 알맞을 것 같고요. 좌측에 발코니 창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주 청소 한 번만 깔끔하게 하시면 바로 입주 가능할 정도의 컨디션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굉장히 저렴한 쓰리룸 급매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한 열여덟 평 남짓 나오기 때문에 이, 삼 인 가족 구성원이 거주하시기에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필수이고 저렴한 가격대 찾는 분들한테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완정역이 도보로 그래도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역세권 인근에 있는 저렴한 쓰리룸 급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